아, 전 세계에 계십니까 여러분들? 전 세계에 계십니까? 맞아요. 전 세계에 계신 한국 롤 유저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훈입니다. 오늘 제가 모신 장인분은요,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 이제 어떻게 보면 또 이제 저희가 자크 장인 또 많이 기다려왔지 않습니까? 자크 챌린저 출신. 네.
굳이 그걸 그렇게 말씀하셔야 되나요? 아이고, 그냥 그랜드마스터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아, 그냥 그만할까요, 그냥? 오케이.
아예
아, 근데 전 챌린저가 좀 더 멋있지 않아요?
그건 맞죠? 때문에.
우리가 이제 대학교를 졸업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서울대 졸업 이렇게 말하잖아요.
과거에 좀 높았던 그거를 말한다.
그럼요. 예. 챌린저 졸업. 그럼 금화 자크, 그것도 정글 자크 장인 우럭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뭐 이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3레 챌린저 출신, 근본 챌린저 출신, 지금은 금하지만 정글 자크 또 상위 티어의 원챔으로 하고 있는 너웨우럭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금화 675점, 그리고 오, 승률이 54%입니다. 그리고 진짜 거의 진짜 원챔이네. 와, 이 정도면 진짜 완전 원챔이죠. 자크 언제부터 하셨나요? 한번 볼까요? 네.
자크는 제가 20살인데 중2니까 시즌 5죠.
저희가 사실 이제 top 자크는 본 적이 있지만은 정글 자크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가보시죠.
예.
정글 자크가 이제 정석이죠.
그죠? 자크는 원래 정글 챔프로 나왔습니다.
예.
자크는 또 여기 협곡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밴 카드를 좀 얻어와야 되거든요, 팀원들.
선생님들 자크 살아남을 수 있게 육식형 정글러들 적폐 청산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40대 일단 2명은 벌써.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요렇게 되면 원래 집에선 다칠하지만 저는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꽉 깨물었는데?
아이고, 예, 요렇게라도 해야겠네.
선픽 되시는 분 카밀 주세요.
카밀.
그런 비싼 챔프는 없습니다. 에? 에?
전적 검색 한 번만, 예, 하겠습니다. 듀오는 안 되죠.
괜찮아요.
진짜요?
네. 듀오 하신 분도 많아요.
아이고! <laughs> 니달리까지 죽여주라.
오!
니달리는 근데 적팀이 죽을 것 같긴 하네요. 이 판 캐리하겠습니다.
아, 이 정도면 근데 진짜 babysitting 끝났는데요?
아, 완벽하다, 완벽하다. 그죠, 예.
어! 자, 이제 시작이야.
야. 포켓몬? 디지몬인가?
자, 이제 시작이야.
디지몬. 진짜 아닙니까? 나 몰라. <laughs> 진짜 몰라.
이게 정글 자크가
뭐 하는 거죠, 이게?
손 시계 넘었지.
이 긁어줘. 이 긁어줘.
놔줘. 아.
와! <laughs>
성공했습니다. 이 판 캐리하겠습니다. 야, 근데 여기 내가 있는 걸 보고 노네요. 노네요.
싼다 싼 싼다 싼 싼 싼 싼 싼 싼다 싼다.
아, 이게 자크는 또 선레드인가요?
이게 제가 앨리스 카밀이면 top 버려야 돼서 bottom에서 한다는 마인드로.
아, 동선을 bottom으로 가져가겠다?
그죠. 왜냐하면 bottom이 또 이긴 상성인 걸로 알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잘 된 게 뭐냐면 마체테를 하나 샀기 때문에 jungling이 말도 안 되게 빠르거든요.
예. 예.
골렘 버리고 평소 동선은 골렘 빼고 다 먹는 스타일입니다. 예를 들어 뭐 레드, 칼부, 늑대, 블루, 두꺼비 이렇게.
그냥 뭐 이제 예. 거북이를 제외하고.
자, 잠깐만, 이거 성공하면 게임이 거의 터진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인데, 네, 와드 없네요. 이건 성공한 것 같습니다. 둘 다 딸만한데요, 이건.
아, 세라핀이 아니라 저기 빵태
컬리 끊어. 땄다.
딱, 오케이, 점멸 뺐고. 오? Q 너무 좋고. 앨리스 왔지만 땅이 딸 것 같아요.
맞아.
앨리스 왔지만 그렇지, 닦고 킨드만 지켜. 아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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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드.
형! 형! 야는 내가 이길 것 같은데 그래도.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
아, 그래도 이 정도면 이득을 상당히 많이 봤죠, 일단.
예, 그죠? 예, 사실 아, 우럭님 입장에서는 싸비득 아닙니까?
캐리할 수 있는 구실은 나왔네요. 그죠.
예.
근데 자크가 솔직히 킬을 먹어도 좋은 건 없어요, 게임에서.
네?
근데
뭐야? 예. 싼 건가? 안 돼. 여자 좀 어떡해.
나 죽어도 돼. 아까도. 닦고 이거 풀 뺄만한데? 풀은 뺐고 따나? 나이스. 아, 제발 제발.
아니, 아무도 안 탔어. 아무도 안 탔어.
아니 아니 아니.
아, 따였어, 따였어, 따였어. 아,
괜찮습니다. 초반 반반만 가도 후반 가면 무조건 이기는 그겁니다.
뭐가 있어요, 지금?
없죠?
예, 그래요?
네, 그냥 자크가.
예.
와!
오!
됐다. 딸만하다 이거. 어? 이걸 저런다고? 이거 못 딸 수도 있겠는데?
아, 이게 자크 정글이 언제 이렇게 초반에 좀 약하죠?
아, 많이 약하죠.
예.
그래서 릴리아 이런 게 힘든 거예요.
아, 초반부터 힘 센 애들?
네, 들어오면 줘야 돼요, 그냥 정글 진짜.
그브라든지 니달리 이런 애들 다 밴 때리는 게 그거 때문이구나.
그죠.
그리고 그 친구들 사실 성장으로 찍어 누르잖아요. jungling이 빠르니까.
네, 그죠.
자크는 좀 jungling이 느린가요?
아, 진짜 느리네. 지금 마체테가 나와서 진짜 빠른 거지.
예.
파더스가 6캠프 다 먹는 게 제일 빠른 분이 2분 52초인가 그렇거든요.
예.
자크 그거 다 먹으면 한 3분 30초 되거든요. 40초 차이죠. 40초 차이.
2대2는 질 것 같긴 한데요.
이 선진입을 막 과감하게 하진 않네요, 계속.
네, 절대 안 합니다. 잘 눈치를 채셨네요. 저는 무조건 후진이 스타일이라.
좀 판단력 좀 있지 않나요? 그죠?
네.
대충 보는 것 같은데 다 보지 않습니까?
티어가 혹시 어떻게?
하, 어디 것 같으세요?
한 브론즈 3까지는 볼 수 있지 않나. 땄다 이거.
어? 뭐야?
예측이죠? 에이, 요 정도는 뭐 눈 감고도 할 수 있는 스타일이다.
야! 뭐야? 한단 말이죠? 아이고.
아,
안 하네요. 왜 그런 거예요? 지금은 이제 하지만. 각이 좋으니까.
맞죠?
응?
야, 다이브 하면 되죠? 이거 엘탑이고 저 카밀 텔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사일러스가 내려와주거든요. 빼야겠다. 이건 안 할게요. 이거까지 먹자는 것 같은데 좀 욕심내는 것 같지 않나.
그래요?
레드! 나이스!
와!
사실 저는 판테온보다 레드를 먹었다고 볼 수 있겠죠.
<laughs> 천상 정글러네요.
현상 정글러.
예, 천상 정글러.
그냥 머리를 박아라 이런 뜻인 것 같은데.
어? 아이고.
패시브가 기압으로 살았습니다.
와, 기합 지렸네. 지금 운영이 어떻게 되고 있는 건가요, 우럭님?
저는 완전 bottom에 투자했고 그래서 되게 좋은 성과를 얻었고요.
예.
엘리스는 top에 투자했는데 확실히 bottom 2kill이잖아요. 다음에는.
예.
지금까지 제가 더 많은 이득을 봤다고.
정글러 입장에서는 bottom을 키우는 게 확실히 좀 더 힘이 있죠.
봐봐. 그럼요.
예. 그러면은 동선을 어떻게 짜야 되나요? 오늘 이제 정글을 할 거야. 자크 정글을 할 건데 동선 어떻게 짜야 됩니까?
그죠? 정글이 진짜 유동적이긴 해서 그거를 딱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뚜벅이인 쪽으로.
예. 예.
우리 호응이 좋고 뚜벅이인 쪽으로. 왜냐면 자크는 어디서든 갱이 가능하거든요. 호응만 좋은 쪽으로. 판테온 미드를 제가 그래도 되게 선호해요.
자, 첫 템은 불거인.
일단 제뿔에다가 신발은 제가 2tier 신발로 안 갑니다. 자크는 가난해서 돈을 아껴야 되거든요. 일단 기사의 맹세하고
두 번째 코어가 기세의 맹세예요? 아, 정글템 다음에 그니까?
잠시만 이거 보겠습니다. 자, bottom에 완전 투자를 해야겠죠. 일단은 저도
네. 일단은 상대가 top에 투자하고 있으니까.
정말 되도 않는 거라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이구, 너무 망했네요. 이건 쉔 궁이 있거든요. 근데 시간만 끌겠습니다. 이거. 야, 이 빨리 떴어.
아!
와, 근데 와, 타리킨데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거구나. 와, 그런데 제가 또 캐리를 할 수 있다고 봤죠?
좀 잘하고 있어요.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이게 원래 근데 정글 자크 기맹을 가요?
top 자크는 모르겠는데 정글 자크는 돈 모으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딴 템만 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즘 개발한 템들이 구원, 기맹, 솔라리 6,600원, 6,600원짜리 3코거든요.
서포터 아니에요, 서포터? 아, 6,600원이면은 그 3코어가 떠요?
그죠? 예, 이동기거든요.
예, 맞아.
좀 난리 났다고 볼 수 있죠.
오, 뒤에서?
이거는 천천히 가겠습니다.
근데 킨드 궁 좋아요. 아라드님.
아.
뭐야? 와, Q를 진짜 잘 쓰신다 근데 우럭님.
야!
어? 야! <laughs> 아.
와, 너무 아쉽다 이거. 내가 궁을 좀만 천천히 썼으면. 아.
어!
들어와줘. 맞다.
나이스. 살고 패시브도 남아있어요.
이거는
뭐야! 어, 뭐야! 와!
E 땡기면 앨리스가 그거 E로 반응해서 오히려 제가 뒤지거든요.
아니, 플 쓰고서 E를 빨리 쓴 거예요?
그죠? 예.
와.
이거 우리 저희 욕먹으면 3용이죠? 이거? 근데 돈이 너무 많아. 큰일 났다.
지금 왜요?
돈이 너무 애매해. 신발 팔겠습니다.
뭐야, 그냥 비사시 산다고?
왜냐하면 2,700원 있었는데 비다지 2,800원이거든요.
예.
근데 용타임이니까 빨리 가야 돼. 비다지 사는 게 훨씬 좋긴 하거든요. 신발을 버리고.
그 템 자체 존재 자체가 크니까.
그죠?
나이스.
근데 쉘 W가 너무 잘 깔리긴 했는데
이거 잘하면, 와, 이딜 자체가 근데 진짜 세네. 그렇게 셌었나?
이건 땄죠? 풀 썼다 되나? 발언이 없는데. 이긴 것 같네요 거의. 나이스!
<laughs> 게임 너무 잘했는데요?
아, 이거 집중을 하다 보니까 말이 안 들리긴 한데 일반인이라는 점 약간 고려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럼요.
이거 한 판만에 끝나겠는데요? 성장이 예.
당신의 플레이가 좀 더 보고 싶어졌어.
아이고 또 이렇게 아부를 해주시면 기분이 좋아질 수밖에 없네요.
<laughs>
이게 나 없는 줄 알았다. 나 안 죽거든요?
버티죠? 버티죠?
지금 궁을 써주면?
와, 밖으로 내보낸 거예요, 지금? 아, 아닌데? 오?
됐다. 끝났다 이러면. 짜스! 720! 오케이.
와, 아니, 바로 막타까지? <laughs> 그렇지.
빵. 끝낼만 하죠 이거는. 와!
와, 뭐야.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뭐 한 거예요, 저?
지들끼리 다 하네요 그냥.
예.
와, 잘하네.
아, 네. bottom을 키웠잖아요, 맞죠?
그죠? 제 기여가 제일 크다고 볼 수 있겠다 이거. 솔직히 뭐 킨드 그냥 궁 쓰고 타릭 궁 쓰면 지들끼리 다 하는 거 나도 하고. 다행이네요 그래도. 아우 눈 아파.
존나 섹시해. 존나 섹시해.
짜! 첫 판만 해.
예. 자, 오늘 이렇게 너의 우럭님 모시고 한번 정글 자크 한번 배워봤습니다. 사실 저는 좀 모르고 있었어요. 이게 그 정글 자크 템트리라든지 또 이게 어떻게 좀 갱킹을 가야 되고 이런 걸 좀 몰랐는데 제대로 배운 것 같은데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그죠. 제가 이 영상 보실 쯤에는 제가 아마도 트위치 스트리머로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처음이니까 좀 미숙할 수 있지만 좀 자주 와주시고 해주시면 제가 열심히 방송해서 또 재밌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장인 초대석은 계속됩니다. 본인이 장인이라고 생각되거나 주변에 장인이 있다면 공식 메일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아, 고맙습니다. 나니? 테스터훈 콘텐츠에 참여할 수 있... 오케이, let's go.
가보자, 가보자.
Let's go!
두 판 만에 끝내기. 도전.
아니, 한 판. 아니, 한 판.
한 판 만에.
마음가짐이 중요한 거야, 마음만.
자크가 캐리가 될까요?
아니, 마음가짐, 마음가짐. 아니, 제가 몇 명을 지금 봤습니까?
또 마인드는 한 판 하고 이제.
족판에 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요, 벌써부터 마음을 정리했어. 조금 틀어지잖아요?
네, 힘들어요.
이번 판은 연습 게임이니까요. 아니, 진짜로 이번 판 연습판이니까. 아, 다음 판에 제대로 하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말을
다음 판 딱 돼. 그럼 이제 다음 판 삐끗거리면 이제 혹시 또 한 판 더 되네? 그래서 딱 돼가면 이제 다시 세 번째 판. 혹시
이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이제 그렇게 못하지 않나요?
한 판 더. <laughs> 방법이 있다고? 네이버 카페 뭐 훈과 함께 카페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